의원님 위원장 되신 소감이 어떠세요?
바쁘다 바빠. 존경하는 문희상 국회의장님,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저에게 기획재정위원장이라는 막중한 책무를 맡겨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기재위원장 맡아서 첫 번째 축사를 해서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 뭘 찍고 있어? 어? 그냥 일주일 단위로 올리려고?
네.
일주일 동안 내가 뭐 했는가 해가지고
여름휴가
한 일주일 거 다 올라가.
시즌 1만요?
아니, 일주일 시간 동안 다 됐어요.
우리 추미애 대표님이 그 예언적 기능을 좀 가지고 있어요. 감이 빨라서 몇 년 전에 얘기하면 그게 꼭 그 뒤에 맞고, 어느 우연히 이 얘기를 하면 몇 달이 지나면 그게 딱 맞아요. 그런데 오늘 세미나의 제목을 보니까 이 남북 사이 평화교류 뭘 찍어? 야, 아니, 찍어줘. 찍어. 내 일주일 딱 편집해갖고 딱.
위원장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.
이춘석 TV에 나가 있어.
기자리로.
열심히 이러면 털 빠지겠는데? 아까 오늘 두 번 왔다 갔다 하는데.